언어화되지 못할 때 고통은 심화된다. 여성, 사회하층민, 농촌 거주자, 저학력자, 지능이 낮은 사람에게서 신체형 장애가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이들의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들의 고통이 주류 학문의 담론으로 제대로 언어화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앎의 기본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다. 특히 사회 속에서 나 자신이 어느 위치에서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게 익숙한 지식은 무엇이고 그것은 어디에서 왔는지, 또 내가 말하는 진실이 특정 집단에 더 호소력을 갖는다면 왜 그런 것인지를 돌이켜보아야 한다. 어떤 지식이 다른 집단의 고통을 설명하는 데에 계속해서 실패해왔다면 스스로 물어야 한다. 지금 이 지식은 누구를 위해 봉사하고 있는가? 나는 고통을 유발한 사건 자체보다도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일련의 과정이 차곡차곡 반복되며 고통이 심화한다고 생각한다. 아픈 걸 아프다고 말하지 못할 때, 상처받은 것을 상처받았다고 말하지 못할 때, 내가 경험하는 고통이 타인과 연결되지 못할 때 고통은 깊어진다. 스스로 거부해도 몸으로 나타난다. 내 일상과 삶을 뒤흔든다. 내가 우울하고 미친 인간이기만 할까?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함께하느라 아팠던 것을 약함의 증거로 삼고 싶지 않았다. 무엇보다 너무나 열심히 싸워오질 않았나. 어쨌든 이렇게 살아있지 않은가. 고통을 해석하는 방식은 한 개인이 지닌 문화적, 지적 자원에 따라 달라진다. 세계는 이해하는 방식에 따라 다르게 인식될 뿐 아니라 실제로도 다르게 존재한다. 목숨처럼 믿는 십 년도 다른 세계에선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알아줌은 너무도 중요한 문제이다. 어쩌면 전부이다. 누군가를 죽고 살게 한다. 약을 먹은 상태에 적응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렸다. 리튬은 내게 평온함을 가져다줬지만 때로는 이전의 내가 그리웠다. 전보다 덜 우울했지만 또 전보다 덜 자신만만했다. 전체적으로 일상에서 경험하는 감정의 영역이 좁아진 것 같았다. 기쁨과 슬픔의 극단에 이르렀을 때 느끼던 짜릿함이 그리웠다. 리튬을 통해 더 편안하고 더 행복할 수는 있겠지만 경험의 스펙트럼은 더 좁아지는 것 같았다. 심각한 조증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경조증은 신이 내린 축복 같기도 했다. 쌩쌩 돌아가는 머리와 끊임없이 솟구치는 에너지, 무한대로 펼쳐질 것 같은 창조력과 자신감이 그리웠다.
우울은 그게 어떤 종류의 생각이든 나를 향한 몰두와 관련이 있다. 자아가 강조되기보다 자아가 해체될 때, 그래서 애초에 중요한 문제가 아니게 될 때, 마음은 더 평온해진다. 어떤 경험이든 한 사람의 몸에 들어오는 순간 그것은 물리적인 실체가 되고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종교적 비유를 해보자면 신의 두 팔이 저를 단단히 붙들었고 그 흔적이 생생하게 제 몸에 남았습니다. 반복되는 폭력은 유진이 온전히 행복할 수 없게 했다. 그래서 꾹꾹 눌렀다. 누워서 아무 감정도 느끼지 말자. 자신을 우울한 상태로 만들자. 그러면 낙차가 생기지 않을 테니까. 유진은 우울한 상태로 있으려는 것이 생존 본능이었다고 말했다. 셋째, 이들은 모두 자기 자신을 잘 믿지 못했다. 어디에 속하건 어떤 성취를 달성했건 그 결과가 자신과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감각을 가졌고 언젠가 들통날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했다. 있는 그대로 자신의 존재를 받아들이기보다 어떤 상황에서건 난 밥값을 했나? 값어치가 있나? 하며 자격을 따졌다. 아플 때도 마찬가지였다. 나 정도로 아프다고 해도 되는 걸까? 스스로 되묻기도 했다. 자신이 겪는 증상이 제대로 정의되지 않거나 모호한 진단이 내려지거나 전혀 다른 병명을 진단받기도 하면서 혼란이 가중되는 경험도 잦았다. 타인이 겪었다면 분명 학대나 폭력이라고 불렀을 일들을 스스로가 겪었기 때문에 고민하고 질문했다. 자신의 경험은 끊임없이 의심의 대상이 됐다. 나는 사람들이 명료해지기보다 함께 흔들리길 바란다. 연루되길 바란다. 선 긋고 피해자와 자신을 분리하는 대신 자신이 이미 선 안에 있던 존재임을 깨닫기를 바란다. 제 눈에는 다 동아줄이에요. 이 남자가 아무리 병신 같아도 조금이라도 좋은 점이 있으면 그 부분만 보려고 해요. 살아야 하니까. 이게 내 희망일 수도 있으니까.
가족 안에서도 회사 안에서도 받기 힘들었던 연애관계는 여성이 대접받을 수 있는 소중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몇 안 되는 경험이다. 가족 안에서도 회사 안에서도 받기 힘들었던 인정의 감각을 연애는 준다. 섹스는 누군가 나를 간절히 원한다라는 감각을 준다. 그 순간만큼은 나는 이 세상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이다. 죽으면 아쉬운 존재이다. 매력과 관능은 권력처럼 휘둘러져 마치 내가 이 관계를 통제하고 있다는 인상을 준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일시적이며 허구적인 힘이다. 세상은 젊은 여성을 팜므파탈처럼 그리지만 팜므파탈은 절대 일상의 영역에 침투할 수 없다. 팜므파탈은 승진하거나 책을 내거나 법을 제정하는 존재가 아니라 랑데부를 위해 어두운 침실에서 대기하는 존재이다. 우리는 스스로 되물을 필요가 있다. 내가 바라는 인정의 감각은 정확히 정체가 무엇인가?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다. 사랑이 구원이 될 수 있을까? 나는 그렇다고 말하고 싶다. 여전히 사랑을 믿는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을 받을 때가 아니라 줄 때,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 구원의 대상이 아닌 구원의 주체가 될 때만이 사랑은 구원이 된다. 나를 구원하는 것은 나뿐이다. 사랑하는 대상이 꼭 인간일 필요는 없다. 동물일 수도 있고 글쓰기와 같은 행위일 수도 있다. 많은 인터뷰이가 우울을 이야기하며 동시에 쓸모와 자격을 이야기했다. 나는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쓸모가 있는 사람인가? 이러한 생각은 뜻밖의 상황이 풀려 삶이 나아질 때에도 이를 받아들이기 어렵게 만들었다. 자신은 행복한 삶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었다.
이들이 날 때부터 쓸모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진 않았을 것이다. 쓸모에 대한 강박은 가족과 사회 안에서 살아가며 천천히 형성된다. 또 이것은 앞서 지적한 한 번도 온전히 받아들여져 본 적 없는 경험과도 연결되어 있다. 존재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으니 무언가 쓸모가 있어야 하는 것이다. 반드시 어떤 역할을 해야만 타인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